네, 안녕하세요. 그릿지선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은요. 어, 이제 그 네이버 엑스퍼트 판매 등록까지 마치신 분들이 어떻게 쿠폰 활용을 어, 하시는지 모르시겠다 하셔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요, 어, 어, 쿠폰을 받아서 신청하는 방법이고요. 실제로 저도 엑스퍼트에서 쿠폰을 받아서 다른 분들의 강의를 수강을 했어요. 할인을 받아서 수강을 했고, 저 또한 네이버 엑스퍼트이기 때문에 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쿠폰을 나눠드리고, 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저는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입금을 받았습니다. 그 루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화면 공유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거, 네, 보이시죠? 제가 쿠폰을 받았어요. 이 쿠폰은 이미 제가 사용해서 등록이 되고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영상을 보셔도 입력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공개해 드립니다. 오보킬링 타로님께 새 아이의 엄마시고요. 타로와 심리 상담을 같이 하세요. 근데 이분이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차분하세요. 그래서 제가 무슨 상담을 드리면 마음이 제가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게 생겨서 어, 오보킬링 타로님, 이재인 대표님께 어, 저 상담하고 싶은데 쿠폰 혹시 있으실까요? 먼저 물어봤더니 이렇게 쿠폰을 한 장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쿠폰을 받고 어떻게 네이버 엑스퍼트에 들어가서 상담을 신청하는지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새로 공유하겠습니다. 자, 제가 쿠폰을 받았어요. 쿠폰을 받았죠. 이분은 오보킬링 타로님이시고요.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활동 중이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네이버에, 네이버에게 오보, 오보킬링 타로라고 네, 검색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딱 나오죠. 네이버는요, 네이버를 좋아합니다. 네이버는요, 네이버 엑스퍼트를 먼저 띄워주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엑스퍼트에 들어가셔서 쿠폰을 받은 상태다라고 하실 경우에 여기 보시면 상담, 네, 후기도 네 건이나 있죠. 여기 상담 쭉 한번 보신 다음에 일 급 힐링 타로 마스터님이시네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네, 오픈 기념 채팅 전용 삼십 분 힐링 타로 상담 이십 분, 네, 너무 가격 저렴하죠. 무지, 무제한 질문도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상담을 클릭해 주세요. 상담을 클릭해 주십니다. 전체 상담 보기. 후기도 한번 보고 갈게요. 네. 자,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자, 오보킬링 타로님을 선택하시면, 잠시만요. 다시 오보킬링 타로. 제게 조금 멈췄거든요.
자, 여기에 클릭해 주시면 이제 그 수업으로 들어온 거예요. 보시, 보시면 자, 이거는 십 분간 채팅 상담이죠. 쭉 한번 보신 다음에 여기 구매하기 버튼이 있어요. 구매하기 눌러주세요. 구매하기 누르신 다음에 쿠폰 할인이 적용이 들어가야 돼요. 쿠폰 등록하기 눌러주시고 이 쿠폰 번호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엑스퍼트 전문 강사님께 받은 쿠폰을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미 사용하기 때문에 없죠. 제가 이제 오천 원짜리 상품인데 쿠폰 할인 오천 원 받아서 결제 금액은 저는 영 원인 거예요. 영 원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전체 내용 동의하신 다음에 결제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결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결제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일 대일 대화방을 입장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채팅 상담 신청하기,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대화에서 네, 이렇게 메시지가 오고 가고 됩니다. 이건 제가 취소를 할게요. 자, 이렇게 취소 버튼도 누를 수 있고요. 어, 이렇게 상담이 완료되면 네, 쿠폰 활용해서 저도 수익화가 되고 그분도 무료로 좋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내가 엑스퍼트 방장이었을 때 쿠폰을 어떻게 나눠드려서 그분이 이렇게 사용하시게끔 설명드리면 되고요. 이렇게 사용하세요 라고 이제 설명드리기 어려울 경우에는 이 영상으로 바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나머지 십만 원 쿠폰 활용 방법은 제 엑스퍼트 수강생에게만 네, 노하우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화면 하단에 보시면 네이버 엑스퍼트 공부하는 곳 또는 그릿지선과 소통하는 곳에 오셔서 어, 네이버 엑스퍼트 강의를 들으신 분들에게 십만 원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네, 상세하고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